사람은 그냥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오랫동안 배워야 됩니다. 포유류나 짐승들 중에서 가장 오랜 기간을 통해서 이 사람이 되는 것, 사람입니다. 사람이 가장 오랜 교육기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 전기는 가정에서 부모라는 교사, 학교의 선생님, 또래 집단, 또 사회에서 끊임없이 배우는 학습의 과정입니다. 좋은 선생을 잘 만나야 좋은 제자가 되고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의를 누리며 살기 위해 잘 배워야 되는데 그 의를 배우는 교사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큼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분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예수님은 무식한 어부들을 불러 일을 맡겼다고 하는데 무식한 어부들을 그냥 일을 맡긴 것이 아니라 3년 동안에 가르치는 교육기관을 통해서 그들에게 사명을 맡겼습니다. 의를 위한 최고의 선생님은 예수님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모시고 또 거기서 배워야 우리는 의의 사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팔복의 여덟 번째 복, 네 번째 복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갈망을 가지고 있다가 오늘 여덟 번째 복, 이 갈망이 갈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갈망을 현실의 삶 가운데 의를 추구하고 실현하는 삶을 사는 것, 그러다가 만나는 고난, 이것이 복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는 여러 가지 고난을 말합니다. 첫째, 죄로 인한 고난. 두 번째, 선을 행할 때 오는 고난. 이렇게 고난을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고난은 자신의 잘못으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대리적 고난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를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명을 넘겨받을 사람들을 택해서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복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이 복은 고난과 함께 오는, 고난 속에서 오는 그런 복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워야 할 복, 바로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복입니다. 의를 행하는 사람이 왜 핍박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왜 핍박이 있습니까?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갈급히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더 많은 세상의 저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죄로 인한 고난도 있지만 선을 향한 고난이 있는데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런 고난을 받으면 아름답다는 거죠. 아름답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고난투성입니다, 여러분. 악을 행해도 고난이고 선을 행해도 고난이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고난이고 고난이에요. 고통이 있어요. 아무리 아무것도 안 해도 이 노쇠를 현상을 막을 수가 없고 노령화가 되면 고난이 오고 죽음도 찾아오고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고난이 차라리 선한 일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해야 되지 않겠어요? 선한 일을 행하다가 고난당하고 그러고 죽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의미 있는 고난에 투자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어도 어차피 고난의 노예가 되고 고난의 희생물이 되는데 의미 있는 고난, 그 고난의 희생물이 되는 게 낫겠죠. 그것을 선택하는 게 낫겠죠. 고난이 왜 오느냐? 아니요 라고 말할 때 대립이 돼서 오는 거예요. 갈등 관계 때문에 고난이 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와 아니요를 분명히 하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에 말합니다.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옳은 것은 옳다, 아닌 것은 아니라 하라는 거예요. 이걸 넘어선 건 뭐죠? 타협. 타협이죠. 거래죠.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죄악이라는 거예요. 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아닌데? 내 생각은 그런데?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주체성이 시작이 된 거죠. 인간의 자아가 언제 완성이 됩니까? 나는 달라, 아니요 말할 때 자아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완성이 됩니까? 세상을 향하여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 때 그리스도인의 주체성이 완성이 되는 거죠. 여러분은 세상을 향하여 아니요라고 말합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을 향하여 아빠 나는 아닌데? 이때 이 아이의 정체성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 생각을 말하도록 자유를 주고 계십니까? 아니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죠.
예수님의 십자가도 결국은 예수님의 아니요 때문에 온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일을 좋게 좋게 넘어갔으면 유대인과의 갈등도 없었을 것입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왜 상을 엎으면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왜 그들을 때리면서 내쫓습니까? 왜 꼭 그렇게 해야 합니까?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헤롯 땅의 자존심을 많은 백성들 앞에서 아주 그냥 팍 짓밟아 버렸어요. 논쟁을 통해서 그들을 아주 그냥 입을 딱 막아버렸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넉넉한 군중들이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자처한 일입니다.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의를 향한, 하나님의 의를 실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의를 그렇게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의 인기에 영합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흥분하거나 의시되거나 들뜨거나 흥분하지 않았어요. 광야의 사탄의 시험에 대해서 아니라고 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할 때 베드로를 향하여 너는 아니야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을 따라오려고 하는 부자 청년을 향하여 너는 아니야라고 말했어요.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리는 유다를 향하여서 너는 아니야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향하여 나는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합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저는 아닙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아니요라고 하셨어요. 이 아니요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yes, 절대적 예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순종이 있었기에 예수님은 이 세상을 향하여서 순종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이 세상을 향한 절대 부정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예수님에게는 오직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 하나님을 향한 절대 yes, 예만 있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이 세상을 향하여 아니오라고 한 것, 우리도 아니오라고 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하여 예라고 했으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예라고 절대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뭘 위해서 yes라고 하나요? 뭘 위해서 아니요라고 하나요? 계산해 봅니까? 돈 되면 yes, 권력이 되면 yes, 그러나요? 표가 되면 yes, 자존심 살리면 yes. 예와 아니요의 기준이 어디 있나요? 고난에 있나요? 아, 이걸 하면 좀 귀찮은데 그냥 적당히 입 닫고 넘어가지. 그러나요? 이것이 우리의 태도입니다. 고난으로부터 도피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우리에게 강하게 있어서 웬만하면 그저 넘어가고 부드럽게 넘어가려고 합니다. 오늘날 사탄은 우리를 핍박의 시대로 몰지 않고 유혹의 시대로 넘어갑니다. 핍박은 사탄의 협박 작전이고 유혹은 미소 작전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로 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의를 향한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의를 향한 능력은 사랑의 능력, 노동의 능력, 고통의 능력, 이런 능력이 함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거든요. 사랑의 능력은 고난의 능력, 노동의 능력을 따라와야 됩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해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요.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요. 사랑이 아니죠. 노동의 능력이 있어요. 또 노동이라는 것, 고통을 수반하죠. 고통을 참고 땀 흘리고 힘들고 잠 못 자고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돼요. 고통의 능력을 감당해야 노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의를 향한 능력은 사랑의 능력이고 노동의 능력이고 고통의 능력이에요. 이것 없이는 우리가 의를 위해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사랑에서 이 모든 것이 증명이 됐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하늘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사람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고난을 당할 수 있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이것 자체가 복입니다. 의가 뭐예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는 뭡니까? 하나님의 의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박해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천국 백성으로서의 자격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위해 박해를 받는 것, 이것이 축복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시작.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현재 고난과 환난과 박해를 받는 것이 오히려 축복이라는 거예요. 축복이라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으로 성경 구절을 외웠어요. 로마서 8장 18절을 계속 외웠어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계속 외웠어요. 얼마나 많이 오래 이 구절을 외웠는지 이 구절을 16번째 외우면서 그가 하늘나라로 갔어요. 현재의 고난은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그것은 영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관점에서 자신과 세계와 교회를 바라보는 순간 우리 자신의 편협한 욕망, 그 욕망에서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에 대한 관심은 우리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넓은 관심이에요. 보편적인 관심이고 우주적인 그런 관심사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우리의 관심사예요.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순간 우리는 가장 보편적인 인간이 돼요. 죄인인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좌우를 바라보고 앞뒤를 바라보고 위아래를 바라봐도 고통밖에 없는 그런 순간이 쌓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바로 우리 죄를 대신 져 주셨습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져 주셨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고난을 받고 원인을 알지 못하는 환경의 고난을 받고 잘못된 운명처럼 내가 져야 할 역사적 짐이 있고, 그런데 이 모든 짐을 예수님이 대신 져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도다. 아멘. 그가 우리 죄를 담당하셨어요. 그가 우리 죄를 담당하시려 십자가에 달렸어요. 그가 우리 죄를 담당하려고 채찍에 맞았어요.
그 은혜의 특혜자가 바로 너다. 전율하는 순간입니다. 한 절대적 의인의 고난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고난의 결과로 구원을 얻은 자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나를 위한 것이었어요. 나를 위한 게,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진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에 의로움을 위한 헌신. 어떤 사람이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쳤다. 민족을 위하여 목숨을 바쳤다. 대의 명분을 위하여 희생을 했다. 우리 그 사람을 위대하다고 말합니다. 위대한 일이죠. 그런데 연쇄 살인범을 위해 희생을 했다. 사이코패스를 위해 대신 희생을 했다. 사이코패스 대신 감옥에 들어가서 종신형으로 살다가 감옥에서 죽었다. 반려동물을 위해 희생을 당했다. 이런 사람을 본다면 그 사람이 자랑스럽게 보입니까, 여러분? 위대하게 보입니까? 어떻게 보입니까? 어리석게 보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대의 명분이 있고 위대한 죽음처럼 보이죠. 근데 그것이 인간의 죄 때문이고, 지옥 가야 할 인간의 죄 때문이고, 바로 내 죄를 위한 것이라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의는 전혀 죄를 깨닫지도 못하는 죄인을 위해, 회개하지도 않는 죄인을 위해 미리 용서의 길을 마련해 놓으시고 그 용서의 길을 인정만 해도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그런 의입니다. 말도 안 되는 구원의 길입니다. 이런 죽음을 당하는 사람을 우리는 어리석다고 해야 됩니까? 쓸모없는 짓이라고 해야 합니까? 대단한 일을 했다고 칭찬할 수 있습니까? 왜 예수님의 죽음의 장소가 십자가였나요? 죄인의 죽음의 장소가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할 죄인 대신에 예수님이 형벌의 장소에 매달리셨습니다. 어리석은 죽음이에요. 무가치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 죄인이 바로 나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십자가가 내가 매달려야 되는 장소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예수님의 죽음이 날 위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어리석은 십자가, 그 더럽고 수치스러운 십자가, 그 십자가가 가장 고귀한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복을 주는 사람이 복된가요? 복을 받는 사람이 복된가요? 사람들에게 복을 베풀고 복을 나눠주고 복된 길로 인도하는 분, 바로 그분이 복된 것입니다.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이 복된 것입니다. 어리석게 보여도, 바보처럼 보여도, 너무 비천하게 보여도, 인간으로 어떻게 그런 죽음을 죽을 수 있는가? 그래도 그가 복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사람, 가장 불쌍해 보이는 사람, 그러나 그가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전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곳, 곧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죄인을 용서하는 하나님의 사랑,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박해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죽음을 당해도 이 사랑은 죽음을 뛰어넘는 사랑이기에 사탄의 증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승리는 반드시 오고야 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선포되고 실행되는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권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못할 곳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세상의 악한 세력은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고, 그리고 선한 세력은 하나님의 지배 아래에 있어. 그래서 선한 세력과 악한 세력이 날마다 팽팽하게 싸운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탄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자기의 성을 쌓고 하늘의 통치권이 미치지 않는 자기 나라를 만들려고 합니다. 음부의 문을 튼튼하게 만들고 음부는 자기 나라라고, 지옥은 내 나라라고 말합니다. 사탄은 큰 소리 칩니다. 음부는 하나님의 것이 아니고 하늘 보좌는 하나님의 것이고 음부는 사탄의 것, 내 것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그 음부의 문을 부수고 그곳에도 하나님의 통치권을 선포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음부의 문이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네가 그 음부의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음부를 정복하리라. 그곳에도 하나님의 통치권을 선포하리라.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세력은, 통치권은 미치지 못할 곳이 없어요. 지옥의 맨 밑바닥까지도 하나님이 그곳에 통치권을 선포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사탄은 이 세상을 영원히 지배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왕이 사탄인 것처럼 보입니다. 사탄이 의인을 핍박하고 죽이고 사탄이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탄의 나라는 없습니다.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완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절대적으로 yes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절대적으로 예라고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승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하나님의 권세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군대를 가지고 계시고 권력을 가지고 계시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곧 심판하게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선포하는 자, 더 이상 희생자가 아니에요. 더 이상 나약한 자가 아니에요. 이제 강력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갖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강력한 통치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끝까지 이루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핍박받고 조롱받고 목숨을 잃어도 이제 하나님 나라가 온 피조물 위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권세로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그 권세가 우리의 권세가 될 것입니다. 지금은 무능하고 연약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것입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늘의 나라가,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이제 곧 하나님의 통치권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현실의 고난이 와도 잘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하나님의 나라의 공주요, 하나님의 권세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승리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